일 년에 한 번뿐이 없는 여름 휴가 파이팅! 힘내야 돼. 이제부터 힘내야 돼. 어, 출발! 고! 이번 여행의 컨셉은 뭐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어디 가는지 알지?
흥부마을.
그렇지?
응. 길은 이렇게 좋고 허, 하늘 좀 봐. 이야.
여기가 남원의 흥부마을입니다. 흥부마을. 저기 박 자르는 거 보, 보이죠? 아, 저 박 속에 저 금은 보화가 가득 들었네. 완전히 로또 맞았네. 에, 가만있어. 아까 제비 날아갔는데. 제비가 이쪽으로 날아갔는데. 어, 여, 여, 아, 저기 날아갔다. 흥부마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와, 흥부 일길. 자, 여기를 보면, 여기, 여기 등산로. 박춘보 묘도 저기 있고, 흥부 박공원도 있고, 여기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은, 아, 흥부 묘가 있습니다. 칠선 계곡.
칠선 계곡.
이렇게만 찍으면은 남들이 찍은 건 줄 알아.
어. 어.
인증샷을 한번 해요.
<laughs> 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우리만 있어요. 야, 여기가 칠선 계곡. 완전 일곱수다, 일곱수. 그렇죠? 와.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족.
우리 가족?
어.
아빠는 어떤 건데?
아빠는 요, 요 아빠.
어.
어, 마미.
어.
큰 손, 작은 손.
어. 어.
자, 이게
차를 한 잔 드시와요. 좀 이렇게 해야지. <laughs>
계시아요. 그, 저, 평범하고 그거 하지 마.
그러면
이게 불로초야, 불로초.
불로초?
어, 불로초.
불로초는 풀 아니야?
불로초를 해서 이렇게 불로초 차.
아, 불로초 차입니다.
아, 불로초 차.
아, 맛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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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이러다가 한 천년 사는 거 아니야?
맛있지?
이무기처럼.
그, 이무기?
어.
이무기가 뭐지?
이무기가 용되기 바로 직전이 이무기야.
아, 맞아.
현수 엄마 내가 여기 왜 오자 그랬냐면, 지난번에 우리 여행 갔을 때 현수 엄마가 뭐 아주 오래오래 같이 살자 그랬잖아.
응. 응. 응.
바로 여기가 그런 전설이 있는 곳이거든.
응. 진짜? 여기 되게 시원하다.
아, 시원한 것뿐만이 아니고 전설이 있는데.
어, 전설이야? 여기 앉아서 불로초 차를 마시면 영원히 산대?
그렇지.
또 드시 와요.
자기 좀 더, 더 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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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어, 배불러. 아, 됐어. <laughs> 천년 살겠는데.
이 중국의 진시황이 이제 통일을 했잖아.
응.
그리고 통일을 하고 진짜 너무너무 좋잖아.
응. 응.
그거를 밑에 있는 서복이라는 부하가 아주 천년만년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았어.
응. 응.
그래가지고 제안을 했어.
응.
어. 어, 진시황한테 제안을 했는데 저기 저 <clears throat> 가면 불로초가 있다.
응. 응. 응.
그, 그걸 내가 가져올 테니 이제 조건을 제시했어.
응. 응.
여자 삼천 명, 금은 보화, 이거를 배에다 싣고 하면은 몇 달 만에 내가 가져오겠다 이랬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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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그게 그래서 이제 줬지, 당연히 줬지.
응. 응.
그래서 진시황이 줬어.
응.
그래서 배를 타고 이제 갔어.
음.
그래서 여기 그래서 저기 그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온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쪽으로 신경, 신경, 그게 이제 여기 시장에서 결혼하거든. 그래가지고 근데 여기 지금 병 하나야. 하나에서 바로 해가지고 구에 또
음.
그래서 왔던 데가 바로 여기야.
아, 그래?
어, 함양.
바로 여기?
어, 여기 여기가 이제 지금은 지리산이지만 그 당시에 기록에 의하면 이제 방장산이라고 그러는데 방장산이 이 지리산이야.
응. 어.
그리고 마을도 여기가 지금 추성마을이거든.
응.
여기가 지금 추성마을이고, 그래서 여기 이름이 우리가 앉아있는 여기가 바로 서복숲.
응. 응. 서복숲?
어, 서복숲 길. 여기 길이지.
아, 어.
이, 수, 여기가 숲이지.
어.
그래서 여기가 서복이 왔다 갔다.
음.
그래서 서복숲 길이야, 여기.
아.
여기가 서복숲이고 우리가.
아.
아, 그 여기서 이제 불로초를 이제
먹었다는 거?
캐 가, 캐러 왔지, 캐러.
먹겠지? 불로초는 없으니까.
불로초가 어딨어, 불로초가.
그러니까 이거 내가 들어야 돼. 자기 못 들어. 잘 들어야 되거든.
뭘? 뭘?
내가 또 이거 안, 안 흘리게. 끝이야, 이제?
그죠.
그러면 이거 그래도 마무리를 어떻게 잘해야지. 마무리가 이상하다.
마무리?
그러면 서복숲에서 불로초 한 잔으로 천년을 삽시다. 여러분도 오세요.